합니다.
구미가 당기네요.
기선제압 지리고요.
망설이지 말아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가실까요? 비밀 얘기해줄래요?
아, 근데 너 CS 뭐냐? 나 CS 뭐냐? 지금 세 마리 다 먹었는데. 아니, 아, 이러면 손해, 개손해야, 이거, 씨발!
구미가 당기네요.
CS 한 개 지리고요.
마음대로 하세요. 망설이지 말아요. 비밀 얘기해줄래요?
아, CS 좀 먹어, 씨발, 보겸아. 네 개 극혐이야, 씨.
잘 못 믿는 거예요?
아, 보리 다이어트 중.
가실까요?
아, 저 미쳤나봐. CS 왜 이렇게 못 먹어, 오늘.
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.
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. 절 못 믿는 거예요?
뭐야, 집 갔다 와서 벌써? 아이, 씨발!
가실까요? 마음
아, CS로 존나 많이 본다. 아, 이득 많이 보는데, 텔레포트로? 와들 왜 사, 씨.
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.
지금 마나 없어, 지금. 지금 마나 없다, 지금.
망설이지 말아요.
CS 왜 이러냐, 나?
비밀 얘기해줄래요? 구미가 당기네요. 비밀 얘기해줄래요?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. 망설이지
CS 못 먹어. 못 먹지. CS 못 먹어, 지코요. 난 바로 킬이다, 이거. 미드 나오는 순간 바로 킬이다, 이거. 진짜로.
마음대로 하세요. 구미가 당기네요.
아, 궁을 왜 썼지, 난 또? 아, 사람 아니야, 이럴 때 보면은. 어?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. 아!
가실까요?
아, 욕 존나 하겠네, 애들. 아, 씨발. 이거 둘 다 사람 아니라고 욕 존나 먹겠네, 지금.
망설이지 마세요.
아, 씨발.
가실까요? 비밀 얘기해줄래요?
라인 푸시만 존나 해도 이득인 게 뭐냐면은 이게 포탑이라도 이기는 거기 때문에 오늘 걸린 게 한 150만원 정도 된단 말이야. 커, 지금. 아, 먹어 좀, 씨발, 보겸아. 먹어, 이 개새끼야.
장난 끝났어.
아, 텔레포트가 씨발 거의 뭐 지리네.
마음대로 하세요.
아, 이거 좆됐다. 이거 말렸다, 이거. 이거 존나 말렸다, 이거. 지코형 페이스 넘어갔는데, 이거, 얘들아? 얘들아! 이거 지코형 페이스 넘어갔어! 이번에 웨이브 없는데, 씨발!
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.
어이, 씨발! 와, 씨발, 이번에 무조건 잡아야 돼. 이번 턴에 무조건 못 잡으면 다 끝난다, 진짜로. 와!
비밀 얘기해줄래요?
어? 아, 씨발! 안 돼, 씨발! 아, 씨발! 아! 아, 씨발!
아, 뭐야, 씨발. 아, 존나 열받. 아, 씨발. 아, 존나 열받다, 지금 나. 아, 씨발, 씨발. 보수? 아, 씨발. 아, 어떻게 하지, 이거, 씨발. 아, 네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 아, 씨발. 잠깐만. 자, 지금 나왔지, 지금. 야, 세 번째 판 뭐 할 것 같아, 지코 형? 야, 뭐 할 것 같아? 아, 나 심각해, 얘들아. 뭐 할 것 같아, 지금, 씨발. 아, 뭐 할 것 같아? 지태훈? 아이, 씨발, 이거 진짜 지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라인 존나 미는 걸로 가자, 나도. 라인 존나 파워푸시 하는 걸로. 안 되겠다, 이거. 이거 럭스 나올 것 같은데? 이거 럭스 존나 나올 것 같아, 럭스? 럭스 존나 나올 것 같아, 럭스. 갑니다, 형님. 아. 아니, 씨발.